스페인의 북쪽 바다는 대서양을 바라봅니다. 언제나 푸르고 환한 아름다운 땅입니다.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하는 북쪽 여행, 해안선을 따라 아름다운 마을들을 소개합니다. 호텔이 있는 마을 콜롬브레스의 아침이 환하게 밝아옵니다. 콜롬브레스는 해안선에서 몇 킬로미터 떨어진 산 아래 조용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 전에 잠시 마을을 산책합니다. 마을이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언젠가 북쪽 지방의 별장을 마련한다면 바로 이 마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호텔 낀타 데 비아누에바, 백여 년 전에 지은 개인주택을 호텔로 바꾸었습니다. 잘 가꿔진 정원에서 달팽이도 부지런히 아침 식사를 즐깁니다. 하늘하늘 보라색 아프리칸 릴리꽃이 아름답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서쪽으로 이백여 킬로미터를 달려나갑니다. 오늘의 여행 일정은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푸에르토 데 베가에서 다시 동쪽으로 야네스까지 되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잘 닦인 고속도로를 따라 푸에르토 데 베가, 아름다운 항구도시에 도착합니다. 유월 초 한 차례 다녀간 마을입니다. 여름에 보는 풍경은 또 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간단하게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다음 목표지로 이동합니다. 스페인 북부 지역에서 최고의 케이크를 만드는 것으로 유명한 맛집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케이크와 샌드위치입니다. 경치 좋은 까보데우스도 등대 해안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케이크 하나하나가 바로 예술작품이 되었습니다. 각종 과일의 맛있는 향과 달콤한 즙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북부 지역에만 꼭 한 번은 이 제과점에 들러 맛있는 케이크와 빵을 사갑니다. 가게 앞에 사람들이 줄을 서고 밀려들어도 제과점은 자신의 원칙을 잊지 않습니다. 제과점의 영업시간은 금, 토, 일 오직 삼 일뿐입니다. 이들에게서는 눈앞에 이익이 아닌 한 땀 한 땀 예술작품을 조각하는 장인, 예술가의 혼이 느껴집니다.
해안 절벽 아래 푸른 파도가 하얗게 부서집니다. 아득히 멀리 대서양이 펼쳐집니다. 아스투리아주에서 가장 존경받는 시인의 글입니다. 무질한 장님과 같아서 추구해야 할 선도 피해야 할 악도 알지 못한다. 모르는 게 약이 되는 세상은 지났습니다. 마을 뒤편에 자리 잡은 전망대, 바다와 경사를 따라 조성된 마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라스트레스는 이탈리아의 소렌토를 닮았습니다. 스페인에서도 예쁘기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마을입니다. 팔월 초 스페인의 모든 지역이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페인의 가장 북쪽에 자리 잡은 이 마을은 여름에도 이십이, 삼 도를 넘기지 않습니다. 상상하는 천국이 이곳에 있습니다. 해안을 따라 동쪽으로 동쪽으로 달려갑니다. 라이슬라는 해안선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장소입니다. 이 해안의 이름은 라이슬라, 이슬라는 섬을 의미합니다. 비치 앞에 자리 잡은 섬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부는 멋진 바닷가, 수많은 사람들이 여름의 한순간을 즐깁니다. 일 킬로미터가 넘는 긴 해안, 평상도 파라솔도 그리고 매점도 없는 텅 빈 해안입니다. 사람들은 집에서 큰 수건이나 텐트를 가져와서 자리를 잡습니다. 아름다운 해안, 입장료도 바가지 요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그저 밀려오는 파도를 바라보고 아이들은 행복하게 뛰어놉니다. 한 그루 나무가 눈부시게 아름다운 라 이슬라 해안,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해안 중에 하나입니다. 금년 봄 이 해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슬비 내리는 해안에서 Miriam은 모래를 박차고 해안을 달렸습니다. 저 멀리 남쪽으로는 구름이 내려앉은 높은 산, 그 앞에 펼쳐진 집과 해안과 푸른 풀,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봄날 차분하고 화려했던 해안이 더운 여름 더욱 아름답게 빛납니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부딪힙니다. 바다에 떠있는 섬 라 이슬라 가운데 커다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바닷가 별장, 환상적인 풍경입니다. 해안선을 물이 들어오는 그대로 잘 보존해 두었습니다. 백 년 전, 이백 년 전, 천 년 전이나 거의 차이가 없는 풍경입니다. 가꿔지지 않은 인공미 없는 자연이 훨씬 보기에 편합니다. 아름다운 이 땅에도 스페인 내전 기간에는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까지 삼 년간 벌어진 스페인 내전은 스페인의 모든 지역을 갈갈이 찢어놓았습니다. 지금 스페인 사람들은 내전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뿐입니다. 내전 시절 참호를 팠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스페인의 역사는 전쟁과 전쟁, 전투와 전투의 연속입니다. 오레오라 불리는 돌과 나무로 만든 곡식 창고입니다. 돌 기둥 위에 넓적한 돌을 얹어 쥐들이 창고로 들어갈 수 없도록 막았습니다. 햇살이 풍부한 중부지역이나 남부지역과 달리 비가 잦고 습기가 높은 북부지역에서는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옥수수와 밀 등 곡식을 말렸습니다. 창고 아래 빈 공간은 자연스럽게 빨래 건조대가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의미가 깊은 이 곡물 창고들은 개인 간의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최소 천오백만 원은 훨씬 넘습니다. 개인 간에 사고 팔 수는 있어도 옮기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시청의 허가 없이는 지금은 아무도 곡물 창고를 옮길 수 없습니다. 점심은 케이크로 가볍게 때웠으니만큼 저녁은 해물로 풍성하게 차립니다. 예약하기가 꽤나 힘든 해산물 맛집입니다.
전채로 시킨 오징어 튀김과 치즈와 하모니 맛이 괜찮습니다. 사과로 만든 술 시드라를 곁들여서 이것저것 맛있는 요리를 맛봅니다. 청어리며 마늘새우 미리 예약하고 올 만한 맛집이었습니다. 낮에 보는 야네스도 아름답지만 해가 지고 난 뒤에 야네스는 더욱 아름답습니다. 보트들이 대서양의 거친 파도를 피해 마을 깊숙이 들어옵니다. 스페인에서 부의 상징은 요트입니다. 얼마나 크고 길고 멋진 슈퍼요트를 지니고 있느냐가 바로 부자들의 척도입니다. 땅이 넓은 나라 스페인에서 아파트 평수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은 대부분 해안이나 산속에 멋진 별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미국에 비해 유달리 노는 날이 많은 스페인. 별장과 요트는 이들이 인생을 즐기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해가 갈수록 점점 더 더위가 심해집니다. 남부지역에서 중부지역으로 폭염대가 이동합니다. 시원한 북쪽 지방에 올 때면 의뢰 건물 하나하나를 더욱 자세히 보게 됩니다. 야네스는 스페인 북쪽 지역에서도 풍광이 아름답고 일조량이 많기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밤 열 시가 넘어도 여전히 야네스의 밤은 찬란합니다. 조용했던 겨울의 야네스와 달리 여름은 활기찬 야네스로 변화합니다. 유월 중순부터 구월 중순까지 세 달을 벌어 일 년을 사는 마을입니다. 산과 바다를 모두 갖춘 아름다운 도시 야네스. 금년 중에 한 번은 더 와야 할 것 같습니다. 중세 시절 멀리 프랑스와 영국까지 소금을 싣고 중개무역에 나섰던 야네스. 그 도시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는 관광객의 천국이 되었습니다. 여름밤이 깊어갑니다. 스페인 북부 여행 또 하나의 추억이 쌓여갑니다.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라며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